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모집 전형이 열리면서 본격적인 대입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올해 수시모집은 경쟁률 상승과 유망계열 쏠림, 그리고 지방대 지원 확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올해 수시모집의 특징과 배경, 김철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해 수시모집에서 대구 경북 대학 대부분은 지난해보다 경쟁률이 높아졌습니다. 경북대는 사천오백십 명 모집에 육만 삼백이 명이 지원해 십사 점 오일 대 일로 지난해보다 높았고 지방대학 가운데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의대를 비롯한 의약, 보건 계열의 강세는 여전했습니다. 경북대 약학과는 세 명 모집에 오백십육 명이 지원해 백칠십이 대 일, 수의외과는 백이십구 대 일을 기록했고 영남대 의예과 삼십삼 점 칠 대 일, 계명대 의예 삼십 점 육 대 일, 대구가톨릭대 약학부 삼십오 대 일, 대구 한의대 한의예과 삼십사 점 칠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칠 년 황금 돼지해에 태어난 고삼 학생 수가 늘고 N수생 증가로 전반적인 수시 경쟁률은 높아졌지만 수도권 대학보다 비수도권 대학이 전반적으로 더 높았습니다. 이는 의대 정원 축소와 자연계열 수험생들이 사회 탐구 분야로 몰리면서 입시 불확실성이 커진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하향 안정 지원과 수능 최저 기준 완화 등의 영향으로 의학 보건 계열 이외에는 계명대 철학과가 삼십일 점 팔 대 일, 영남대 철학과는 이십사 점 삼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요즘에 에이아이 시대 그래가지고 인문 소양 갖춘 인재를 또 선호하는 사회적 분위기도 있거든요. 철학가가 아마 그- 그런 부분에서는 또 현재 뭐 인문학적 탐구, 융합적 사고 이런 걸 또 추구하는 학문이니까는 그런 영향도 좀 영향을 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경기 침체와 취업난이 이어지면서 경찰행정, 사회복지, 식품 영양을 비롯해 웹툰 인기세 등에 힘입어 취업, 유망학과의 지원율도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내신 성적대가 조금 애매한 친구들이 수도권 대학에서 어, 상위권 학과로 진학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북대를 중심으로 지역에 있는 어, 특성화된 학과, 그 다음에 취업에 절대 유리한 학과들을 중심으로 어, 경쟁률이 올라갔다고 봅니다.
지방대 강세 현상이 이어질지는 미지수지만 안정적인 취업을 위한 의학, 보건 계열과 신흥학과의 강세 현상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철우입니다.